난 안 먹을 거야.
안 먹는다고?
한 젓가락만 해볼게요. 야, 먹고 싶으면 먹는 거 아니야. 어, 오늘 수고 많았어, 홍콩에서.
아이, 수고는 뭐.
삼 일 동안. 자, 택시 부르게.
Let's go! 마카오!
그렇지. 아, 오케이. 잡았어. 십일 분 기다려야지 뭐 어떻게.
기다려? 오케이.
예. 자, 그러니까 페리도 배 타고 갑니다.
배 좋아요.
예. 어, 비행기 타고 택시 타고 왔다 갔다 했으니까 우리는 배 타고 갈 거야. 어, 오케이.
가자.
나만 믿어. 마카오는 어, 마카오문만 믿고 따라오면 돼. 마카오문.
마카오는 못 가봤어. 홍콩만 갔다.
이게 딱이야. 그래서 마카오로 넘어간 순간 포킴 아! 이런 느낌으로. 난 그래서 이번에는 형을 에스엔에스 충으로 만들어주겠어. 나 형이 그걸 참지 못하고 야 이런 재미가 있다고? 나도 에스엔에스 해볼 테야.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이 컨셉이야.
이거, 이걸 왜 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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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맙습니다.
이걸 왜 하는데?
나도 아, 이 코리아 인 나갈 거야. 이거지. 서봐, 서봐.
서봐. 세나도.
야, 때깔이 형 역시 해가 해가 뜨니까 서, 서, 빨리 서, 빨리 서, 빨리 서.
서?
됐어. 엔딩 포즈, 엔딩 포즈.
엔딩 먹어버릴까? 어, 자, 가고. 나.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 조연출.
어.
말해 안 들을 거야?
아, 이.
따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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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러 따라와.
잡으려고, 잡으려고.
끝났다고.
좋다. 설렌다. 내가 처음 가봐, 마카오.
어, 난 세 번째 이제.
오케이.
아, 또 얼마나 변했을지 궁금하네. 자, 마카오 가서 뭐 궁금한 건 어, 뭐 물어보지 마. 그냥 귀찮으니까.
<laughs> 어.
아,
어. 택시 안 와?
어?
택시.
택시가 와 있는 게 있는데 그냥 안 부를걸. 뭐 한 건지 모르겠네. 호텔 앞에서.
그러게. 저 아저씨도 할 일이 많이 없어 보이는데.
아, 택시가 이렇게 있는데. 잠깐만. 아니야. 어? 아니야. 어? 야, 저기로 가야 돼. 저 앞으로, 저 앞에서 타야지. 빨리빨리.
맞아?
빨리빨리.
아우, 다리야.
잘못 설정했어, 빨리.
그거 맞아? 어이씨.
빨리 빨리. 아, 왜 안 와? 빨리 빨리. 왔다. 타면 되나 여기서? 타, 빨리 타, 이거야. 어, 어. 타.
오케이, 오케이.
Hello. 홍콩 페리 터미널? Yes. 어메, 큰일 날 뻔했네. 정신 놓고 있다 그냥.
야, 너 그걸 어떻게 알았냐, 그 위치를.
어우, 설정을 잘못했어.
눈이 밝다.
어메, 큰일 날 뻔.
여기 있다, 페리 있다, 저기.
올라가자고.
어, 뭐 아주, 어?
어, 어. 시원시원하지?
자연스럽네.
나도 처음이야.
아, 페리는?
날 믿지, 날 믿지 마. 어. 음, 음, 터보젯 이거. 절로 올라가면 되지.
저 맞는 거지? 오케이.
올라가야 돼.
따라갈게. 샴파, 너, 아, 뛰지 마.
가자고.
맞아, 여기로 가는 거?
아이, 여기 어떻게 가냐면 배가 타고 음, 이렇게 가.
왜? 어. 그게 뭐야?
바닷속으로. 자, 출발 여기서 한다고. 위로 올라가잖아 지금.
내가 바본 줄 아냐?
그 정도도 안 된다고 봤는데.
그 정도는, 그 정도 바보는 아니야, 내가.
오케이. 자,
어, 저기 있다. Marine Department Terminal Pass Office.
터미널. 승차권은 반대편에 있다. 승차권은 반대편에 있다. 승차권은 반대편에 있다.
반대편에 있대?
어.
허허.
아, 티켓 오피스? 아, 여기 있네.
저 새끼, 아, 지 혼자가 이렇게. 뭐하지? 야, 뭐라고 안 할게. 천천히 다녀.
표 있겠지? 어. 얼마지?
誒，如果係今誒今晚買埋酒係咪平啲㗎？一樣價嘅。誒，有冇翻嚟有㗎？應該係嘛？咁我將九點走啊！誒，來回誒九點半啦，走啊！誒，來回誒幾點？
Two person. 네, two peopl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唔係啊，我話。
나이스 쿨하잖아.
섰어?
당연하지. 음, 저기 출국 심사 해야지 가서.
아, 해야 돼?
아이, 그럼 마카오.
아, 나라가 바뀌는 건가? 마카, 어.
그럼 여권 가져왔죠?
Cause D double O D double O style. And here we go again because it's been a while. Do me a favor, don't touch that dial. I rock from Manhattan to the Miracle Mile.
어? 응? 응? 일로 가자. 아, 아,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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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你入啲人過嚟㗎？
그래.
간단한 짐검사와 함께 출국 심사입니다.
어, 그래.
예.
맞아.
어.
괜히 불안하고 해. 어휴, 배가 많이 흔들리는데, 이거? 괜찮겠어? 나는, 나는 바다 사나이라 괜찮아. 잔잔한 바다는 아니야, 오늘. 음.
생각보다 많이 흔들리네, 배가.
쫄았어? 긴장해?
아니, 아니야. 긴장을 한 적이 없어, 데뷔 이후로.
이거는 너울이 아니지, 이거는. Thank you, 도제. 야, 배 좋다.
팔피. 팔피. 여기다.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그, 아, 창가, 창가 쪽 좀 앉을게요.
팔피, 팔피. 너 창가 앉아요.
어이, 좋아.
마카오. 야, 나 설렌다.
아,
처음 가는 나라인데, 마카오. 이제.
말 시키지 마, 지금. 배멀미 할 것 같으니까.
야, 이런 배 타고 멀미하면 안 되지.
뭐, 출발했다, 이거.
출발했어. 겁내지 마, 멀미를. 오랜만에 느낀다, 이 파도의 울렁거림.
아, 파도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속도 내면 없어 이제.
확실해?
아, 이거 많이 쫄았네 이거. 어?
누가 쫄아?
너 지금 쫄았어.
나는 절대 멀미하거나 두통이 오거나 이런 것이 없어.
야, 이게 멀미 오기 딱 좋은데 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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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렁. 어?
아우, 좀 참아봐. 아우. 뭐 혹시 뭐 액, 액, activity가 또 있어?
Activity 또 이제 있어. 내가 좋아하는 선상 낚시 체험을 준비했다.
세게 좋아하진 않. 아, 배멀미 있어 안 돼. 아, 진짜 배멀미.
널 위해서. 뭐 해? 배멀미?
배멀미 있어. 내가 나가보니까 제작진들이 거의 반 누워 있어요.
너
카메라 보면 난리 나. 이게 자꾸 찍고 있고 이렇게 이게 난리 난다고. 연쇄살인이야 다.
어. 내 배, 여기 배에는 뭐 없어? 저런 거 그냥 공짜인가? 갖다 먹으면 되나? 야, 여기 무슨 라면도 팔아. 나 옥수수 수염차 사줘. 돈 좀 줘.
안 돼.
세훈아, 돈 좀 줘.
안 돼.
자스민차 하나만 먹을게.
안 돼, 안 돼. 안 돼, 가만히 있어.
십 달러만 줘.
말 시키지 말라니까, 지금.
And we have sandwich or
어?
까?
어, 아니야, 괜찮아.
tuna fish sandwich or ham and cheese sandwich or hot dog or cup noodles.
어? 어, 아니야, 괜찮아.
Tuna fish sandwich.
뭐야, 왜 먹어?
Free?
Ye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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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
Thank you.
근데 형이 똥 불어서 그런가 형만 주네?
아니야, 다 줘. 다, 야, 다 주네. 저거 하나씩 다 주셨네.
야, 이 서비스가 있구나. 난 안 먹을 거야.
안 먹는다고? 진짜 안 먹어? 너 안 먹는다 그랬다. 안 먹는다 그랬다, 너.
근데
참치.
아유,
안 먹어? 멀미 나는구나, 너. 이런, 이게 허술한 게 가끔 되게 맛있을 때가 있는데.
How about the noodles?
아, 이것도 그냥 프, free예요?
Yes, it's free.
Free?
오케이, 오케이.
Free?
Yes.
망해, 망해. 그러다 망해. 왜 free?
Thank you.
아,
와, 야, 이거 후리래 다. 너 안 먹어 진짜?
아씨, 나 멀미하면 안 먹고 싶어.
그래? 음, 완전 참치야, 그냥 참치. 맛있어.
아이, 누가 맛없대.
아, 그래? 음, 음, 샴팡. 음, 안 매운 참치. 국물 한번 할래?
멀미 사라지는데? 한 젓가락만 해볼게요. 야, 먹고 싶어 먹는 거 아니야. 약이다 생각하고 먹는 거예요.
먹을 거면서 맛있다니까. 배에서 무조건 라면이야. 먹어줘야 돼. 아이씨.
가슴이 따뜻한 사람도 마시고 싶다.
<laughs>
라면 국물. 아, 나 시원하다.
오케이.
신기하다.
야, 먹으럴 때 그럼 국물 먹어줘.
멀미가 사라졌어. 싹 가라앉네.
야, 멀미에는 먹어야 돼. 참치 먹어봐. 아, 프레시.
맘마 이거 좀, 아, 빵은 좀.
야, 맛만 봐, 맛만.
아, 빵은 좀 그래.
그게 한판 놀아야지.
그래, 한번 놀아보자고. 마카오 동네로 가자고.
마카오.
마카오 동네로, 내로, 내로.
야, 이거 줄 테니까 가서. I'm 비욘세 코미디. 거의 다 나왔어 이제.
야, 나 벌써?
내릴 준비해.
내 기대 많이 한다, 마카오. 마카오, 마카오. 오이야, 이 뭐야 이거? 와.
야,
야. 누가 그랬어? 라스베가스보다 오히려 더 화려하다고.
라스베가스 가봤어?
못 가봤지. 아, 계속 막 재미난 일이 있을 것 같은.